안녕하세요. 책 읽는 뮤즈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몹시 예민하지만 내일부터 편안하게 과민성 까칠 증상의 마음 평안 생존법, 너무 날카롭고 투명해서 살기 불편한 당신을 위해 어, 오십이 가지의 케이스별로 해결책을 말해주는 책이라고 하는데요. 저자는 나가누마 무츠오, 어, 옮긴이는 이정은. 아, 저도 사람들에게 까다롭거나 예민하게 행동으로 하진 않지만 제 마음은 예민하고, 어, 민감하지 않나 생각해 보았습니다. 아, 제 마음도 이제 평안한 마음을 유지하고 싶다는 생각도 들고요. 그런 마음으로 이 책을 읽어보았습니다. 지은이 나가누마 무츠오, 이십여 년 이상 에이치에스피 연구에 몰두해온 신경정신과 전문의, 홋카이도 대학 의학부를 졸업하고 동대학원에서 신경 생화학의 기초를 연구 수료했고요. 홋카이도 도립병원 정신과에서 근무하다 이천십육 년 구월 도카 치무츠미 클리닉을 개설해서 에이치에스피 진료를 중심으로 뇌와 심신의 통합 치료에 전념하고 있다. 목차 일 장 너무 예민해서 살아가기 힘든 당신에게, 이 장 너무 예민한 나 어떻게 하면 좋을까? 삼 장 다른 사람의 영향을 너무 많이 받는다. 사 장 힘든 직장생활 어떻게 견뎌야 할까? 오 장 일상생활에서의 크고 작은 고민들, 육 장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이 에이치에스피라면, 칠 장 에필로그. 시작하면서 당신의 예민함은 결점이 아니라 타고난 재능이다. 사람은 태생적으로 지닌 특성만이 아니라 부모를 비롯한 양육자, 출생 지역이나 환경, 태어난 시대의 일반 상식과 가치관에 순응해야 하는 운명을 짊어지고 살아갑니다. 최대한 살리면서 현실의 벽을 뛰어넘어 스스로 운명을 바꿔 나아갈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책에서는 에이치에스피 기질 때문에 생기는 일상생활의 힘든 점에 대해 구체적인 설명과 대책을 제시했으며 일반 독자들이 에이치에스피에 대해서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책을 읽고 자신의 마음속에 내재되어 있는 민감함, 민감함을 최대한 컨트롤해서 진정한 자기다운 모습과 삶을 찾아가며 살아가기 바랍니다. 나가누마 무츠오. 너무 신경 쓰여서 힘든 하루하루. 아, 이렇게 만화식으로 앞부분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렇게 체크리스트도 중간중간에 나와 있고요.
너무 예민한 성격 누구 탓일까? 주위 사람들의 기분에 금세 마음이 흔들리거나 나는 안 되라며 스스로, 어, 탓하는 거. 너무 예민한 성격은 어쩌면 태생적인 기질일지도 모른다. 에이치에스피라는 뜻은요, 매우 예민한 사람의 줄임말이라고 합니다. 매사에 너무 예민해서 평범한 일상 생활을 꾸려나갈 수 없는 사람들을 가리켜, 어, 그런 말을 한다고 합니다. 아론 박사는 어느 나라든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에이치에스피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전체 인구의 이십 퍼센트는, 어, 이렇게 에이치에스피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성격이나 인격은 자라나면서 만들어지는 생각이나 행동 패턴인데 반해서 기질은 감정이나 행동, 자극 등에 반응하는 태생적인 마음의 패턴을 말한다고 합니다. 에이치에스피의 공통점, 마음의 경계선이 분명하지 않다, 쉽게 지친다, 자극이 몹시 민감하다, 다른 사람들로부터 쉽게 영향을 받고요. 자기를 강하게 부정하는 습관이 있고, 내 탓일지도 몰라, 나 때문에 벌어진 일이야, 이렇게 자기를 비하하는 경향이 있고요. 직감력이 풍부하다고 합니다. 에이치에스피는 약점이 아니라 소중한 기질이다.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에이치에스피는 약점이 아니라 소중한 기질이기 때문인데요. 당신이 그런 기질에 대해 똑바로 이해한 뒤에 감정을 조절하는 법만 익힌다면 함부로 전투 모드로 바꾸지 않을 뿐더러 주변의 자극도 적절히 차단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들끓는 자극에도 평온하면서 튼튼한 마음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에이치에스피가 속편하게 살기 위해서는 자신을 지키기 위해 대응법을 익히고 스스로를 인정할 수 있는 마음가짐을 갖거나 각오를 다진다. 자신이 무엇에 예민한지 꼭 알아내라고 합니다. 새로운 나로 다시 태어나려면, 다시 말해서 몸에 익은 일상에서 벗어나 다음 무대로 옮겨가기 위해서는 지금까지 익숙했던 것들, 이미 손에 놓-, 넣은 것들, 그리고 숨겨왔던 것들을 과감히 놓아버리고 새로운 각오로 살아갈 결단을 해야 합니다. 스스로를 행복하고 편하게 만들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먹어야 한다고 합니다. 에이치에스피 셀프 체크리스트. 아, 에이치에스피의 특징은 쉽게 피로를 느낀다.
피로감을 줄이기 위해서라도 머릿속에 떠도는 복잡한 사고나 감정을 스스로 다독이는 법을 알아야 합니다. 항상 신경과민과 부정적인 사고 습관에 젖어 있다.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며 긍정적인 감정을 만들고 실수가 생각날 때마다 가슴을 쭉 펴고 웃어본다. 습관처럼 항상 괜찮다며 자신에게 위로의 말을 건네라고 합니다. 보이지 않는 자기 자신을 아는 네 가지 방법. 일. 자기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본다. 이. 타인의 의견을 들어본다. 삼. 자신이 싫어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바라본다. 사. 부모님과의 관계를 생각한다. Anger management로 분노를 진정시키는 법. 분노는 인간의 수많은 감정 중에 가장 강력한 에너지를 갖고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무조건 분노를 토해내라는 말은 아닙니다. 분노가 절정에 이르는 육 초 동안 두세 번 심호흡을 해볼 것을 권합니다. 분노는 물러날 수 없는 자기만의 가치관을 표현하는 격렬한 감정의 하나입니다. 상대의 에너지를 빼앗는 에너지 뱀파이어. 어떤 사람과 그저 가만히 마주 앉아 대화를 나눴을 뿐인데 나 혼자만 어, 기진맥진하는 경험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는 에너지 뱀파이어일지도 모릅니다. 그 사람 스스로는 자각하지 못하지만 사실은 당신의 에너지를 빨아들이거나 사기를 떨어뜨리는 것입니다. 그들은 타인에게 기대어 자기의 활력을 얻어내는 습성이 있습니다. 더욱 무서운 것은 항상 에너지가 부족하기 때문에 누구를 만나더라도 에너지를 빼앗을 기회를 노린다는 것입니다. 에너지 뱀파이어의 공격으로부터 도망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원칙이 어, 지키라고 하는데요. 첫째, 나와 남의 경계선을 분명히 하고, 둘째, 항상 평정심을 유지할 것, 셋째, 상대방을 의식하지 말 것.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에 가면 몹시 불편하다. 사람들 사이에서 나 혼자만 어울리지 못한다고 느낀다. 매뉴얼은 주변에서 사이좋게 지낼 수 있는 사람을 찾고 조언받을 수 있는 선배나 가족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눈다. 내향적인 성격을 나의 결점이 아닌 특징으로 생각한다.
부모에게 지배당하고 있다는 고 느끼는 거, 이런 케이스도 있는데요. 자기 자신에게 사랑한다고 말하는 습관을 갖고 부모를 비롯한 예전의 양육자들의 입장을 생각해보고 나는 누구에게도 지배당하는 존재가 아님을 믿고 선언하라고 합니다. 나만의 피난처를 만들자. 안전하고 안심이 되는 직장이란 무엇일까요? 이는 싫은 것을 싫다고 말할 수 있고 하고 싶지 않은 일을 강요하지 않으며 어, 자신의 이야기를 귀를 기울여주고 감정이나 생각을 억지로 주입하지 않고 관계에 얽매이지 않고 인격을 무시하거나 일방적으로 어떤 틀에 가두지 않으며 상대의 책임을 대신해서 지지하지 않아도 되는 곳이 바로, 어, 그런 곳이 안심할 수 있는 곳이겠죠. 최소한 확보하려면 직장 어딘가에 자기만의 피난처를 마련하는 게 가장 좋은 대처법이라고 합니다. 화가 나 있는 사람을 보면 갑자기 우울해진다. 그러니까 제대로 하라고 항상 말했잖아. 이제 그만해도 하면서 움찔하는 거. 혹시 이 당신이 이러한 모습이라면 우선 외부로 향해 있는 정보 안테나의 감각 기능을 떨어뜨려야 한다. 너는 너대로 살아라. 나는 나대로 살 테니. 라는 말을 계속해서 되뇌이며 상대가 뿜어내는 영향력을 차단하기 위해서 노력하면 자기 암시 측면에서 강력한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타인에게 향해 있는 의식의 안테나를 차단한다. 주위 사람들과 경계선을 머릿속에 이미지로 그려본다. 너는 너, 나는 나라는 주문에 익숙해진다. 에이치에스피에게 추천하는 식사, 실제로 하고 있는 식사법으로 모두에게 꼭 추천하고 싶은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인스턴트 식품이나 기성품이 아닌 좋은 재료로 간단하게 조리해서 먹는 거라고 합니다. 식사 때 하나하나의 재료와 음식의 온기를 천천히 맛보는 것, 입안으로 들어가는 음식이 아무리 소량이라고 해도 확실히 씹어서 먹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면 맛, 고마움, 기쁨이라는 감사의 마음이 생겨서 묵묵히 먹는 것이 아니라 따뜻한 대화도 나눠가면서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에이치에스피의 장점과 삶의 방식. 난 예민하기 때문에 직감력이 뛰어나고 주위 사람들에게 폐를 끼치는 일도 적습니다.
아, 뒷부분에는 이렇게 마이너스 감정을 해소시킬 이십일 일의 다이어리도 이렇게, 어, 이렇게 뒷부분에 나와 있고요. 너무 섬세하고 까칠한 신경 때문에 또는 지나치게 부정적인 사고방식 때문에 매일같이 송곳날처럼, 어, 날을 세우며 혼자만의 세계에 웅크리고 있지 않나요? 아, 이 부분은, 어, 민감하고 투명한 당신만의 기질을 최대한 살려 내일부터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실천적인 방법들을 케이스별로 삽화와 함께 소개하는, 어, 처방전이 이 책에 담아 있고요. 이렇게 만화 형식으로 앞부분에 조금씩 나와 있고, 어, 정리된 포인트 부분들도 있어서 좋았던 책이에요. 감사합니다.